계란 프라이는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나 간편한 한 끼 식사로 자주 즐기는 음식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익숙하게 먹는 계란 프라이도 조리 방법에 따라 영양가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특히 오메가삼가 풍부한 계란 프라이는 일반적인 계란 프라이보다 건강에 더욱 유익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현대인의 식습관을 살펴보면 바쁜 일상 속에서 균형 잡힌 영양을 섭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히 가공식품이나 패스트푸드를 자주 섭취하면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오메가삼 지방산이 부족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메가삼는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고 뇌 기능을 향상시키며 염증을 줄이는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오메가삼을 자체적으로 생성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식단을 통해 섭취해야 합니다. 오메가삼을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우리가 자주 먹는 계란 프라이를 보다 건강하게 조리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방식으로 계란을 프라이팬에 굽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오메가삼의 손실을 최소화하고 효율적으로 섭취할 수 있도록 조리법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계란 프라이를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일반 계란 프라이와 오메가삼가 풍부한 계란 프라이의 차이점은 무엇이며 어떤 재료와 조리법이 가장 적절할까요? 이 영상에서는 오메가삼가 풍부한 계란 프라이를 만드는 효과적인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계란 선택부터 조리 과정, 사용해야 할 기름의 종류까지 세세하게 분석하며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실수도 함께 살펴볼 예정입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위한 작은 변화를 지금 시작해 보시죠. 오메가삼는 우리 몸의 필수적인 영양소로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현대인의 식습관에서는 오메가삼 섭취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왜 오메가삼가 중요한지, 그리고 이를 꾸준히 섭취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메가삼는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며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혈전 형성을 억제하여 심근경색이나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등푸른 생선이나 견과류를 자주 섭취하지 않는 경우 오메가삼가 부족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를 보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오메가삼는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뇌 세포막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 중 하나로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삼을 충분히 섭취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낮으며 학습 능력과 집중력이 향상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뇌 기능이 저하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꾸준한 오메가삼 섭취가 인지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염증 감소와 면역력 강화에도 오메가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메가삼는 항염 작용을 통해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조절하며 만성 염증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관절염, 대사질환, 심혈관 질환 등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육류 중심의 식단을 유지하는 경우 오메가육 지방산을 과다 섭취할 가능성이 높은데 오메가삼와 오메가육의 균형이 맞지 않으면 염증 반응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메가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건강한 지방 균형을 맞추는 데도 필수적입니다. 눈 건강을 보호하는 데도 오메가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망막 기능을 지원하는 디에이치에이 도코사헥사엔산은 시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성분으로 안구 건조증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장시간 사용하는 현대인들에게는 오메가삼 섭취가 더욱 중요합니다. 정신 건강에도 오메가삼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세로토닌 수치를 조절하여 기분을 안정시키고 우울증 및 불안장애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삼을 충분히 섭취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우울증 발병률이 낮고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높다고 합니다. 현대사회에서 정신적 스트레스가 많은 만큼 오메가삼가 풍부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정신 건강관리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메가삼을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으로는 등, 푸른 생선 연어, 고등어, 참치, 견과류, 호두, 아마씨, 치아씨드, 들기름, 아마씨유 등을 섭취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생선이나 견과류를 챙겨 먹기가 쉽지 않은 경우 계란 프라이를 통해 간편하게 오메가삼을 보충하는 방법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오메가삼가 풍부한 계란 프라이를 만들기 위한 재료와 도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메가삼가 풍부한 계란 프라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일반 계란 프라이와는 조금 다른 재료와 조리 도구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계란을 팬에 올려 굽는 것이 아니라 오메가삼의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건강한 조리법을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어떤 재료를 선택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조리 도구를 사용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메가삼 계란 프라이의 핵심 재료는 계란입니다. 하지만 일반 계란보다는 오메가삼가 강화된 계란을 사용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최근에는 사료에 아마씨나 해조류를 포함시켜 오메가삼 함량을 높인 계란이 시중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런 계란을 선택하면 오메가삼을 보다 쉽게 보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계란을 구하기 어렵다면 일반 계란을 사용하되 오메가삼가 풍부한 기름과 함께 조리하는 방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조리할 때 사용하는 기름의 종류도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적인 식용유나 버터 대신 오메가삼가 함유된 건강한 기름을 선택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오메가삼 함유 기름으로는 들기름, 아마씨유, 호두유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마씨유와 들기름은 높은 온도에서 쉽게 산화될 수 있기 때문에 조리 후 마지막에 살짝 뿌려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조리 중에는 산화에 강한 올리브오일이나 코코넛 오일을 사용하는 것이 더욱 적절합니다. 계란 프라이를 조리할 때는 프라이팬의 종류 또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반적인 알루미늄 코팅팬은 고온에서 유해물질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므로 세라믹 코팅팬이나 스테인리스 스틸팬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팬의 온도를 너무 높이지 않고 중약불에서 천천히 조리하는 것이 오메가삼의 손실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계란을 조리할 때 사용하는 조리 도구도 신경 써야 합니다. 금속 소재의 뒤집개보다는 실리콘이나 나무 뒤집개를 사용하면 팬의 코팅이 손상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조리 중 계란을 강하게 저으면 단백질 구조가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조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메가삼가 풍부한 계란 프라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단순히 계란을 팬에 올려 굽는 것이 아니라 계란 선택부터 기름과 조리 도구까지 세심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실수와 잘못된 조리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메가삼가 풍부한 계란 프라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단순히 좋은 재료를 선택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조리 과정에서 잘못된 방법을 사용하면 오메가삼가 파괴되거나 건강에 해로운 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무심코 하는 실수들이 있는데 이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세 가지 주의사항을 지키면 오메가삼의 영양을 최대한 살리면서도 건강한 계란 프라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첫째, 너무 높은 온도에서 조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열에 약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지나치게 높은 온도로 조리하면 쉽게 산화됩니다. 특히 아마씨유나 들기름과 같은 오메가삼가 풍부한 기름은 발연점 기름이 타기 시작하는 온도가 낮기 때문에 높은 온도에서 조리하면 오히려 몸에 해로운 산화지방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계란 프라이를 조리할 때는 중약불에서 천천히 익히는 것이 좋으며 기름을 조리 후 마지막에 살짝 뿌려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둘째, 조리 중에 계란을 과도하게 뒤집거나 저으면 안 됩니다. 계란을 조리할 때 너무 자주 뒤집거나 강하게 저으면 단백질 구조가 변형되고 오메가삼가 포함된 기름이 팬의 열에 의해 과도하게 산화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계란 프라이는 한쪽 면이 익으면 부드럽게 뒤집고 불필요하게 많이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금속 조리 도구 대신 실리콘이나 나무 재질의 도구를 사용하면 팬의 코팅이 손상되지 않아 건강한 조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 부적절한 기름을 사용하면 건강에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계란 프라이를 조리할 때 일반 식용유나 마가린, 버터를 사용하지만 이러한 지방은 건강에 좋지 않은 포화지방이나 트랜스지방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부 정제된 식용유는 고온에서 조리할 경우 유해한 산화물질이 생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메가삼가 풍부한 계란 프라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들기름, 아마씨유, 호두유 등의 건강한 기름을 사용하되 조리 중에는 올리브오일이나 코코넛 오일과 같이 산화에 강한 기름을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처럼 조리 온도, 조리 방식, 그리고 기름 선택을 신중하게 고려하는 것이 오메가삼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올바른 조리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메가삼가 풍부한 계란 프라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단순히 계란을 굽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앞서 살펴본 잘못된 조리법을 피하면서 오메가삼을 최대한 유지할 수 있는 올바른 조리 방법을 따라야 합니다. 이제 단계별로 건강한 오메가삼 계란 프라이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오메가삼가 풍부한 계란을 선택하기. 계란을 고를 때 일반 계란보다는 오메가삼가 강화된 계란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에는 닭에게 아마씨나 해조류가 포함된 사료를 급여하여 오메가삼 함량을 높인 계란이 시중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란을 사용하면 오메가삼을 보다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만약 오메가삼 강화 계란을 구하기 어렵다면 조리 과정에서 오메가삼가 포함된 기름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보완할 수 있습니다. 이. 건강한 기름을 선택하기. 조리할 때 사용하는 기름은 오메가삼의 손실을 최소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들기름, 아마씨유, 호두유 등은 오메가삼가 풍부하지만 발연점이 낮아 고온 조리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조리 과정에서는 올리브오일이나 코코넛 오일과 같은 산화에 강한 기름을 사용하고 오메가삼가 풍부한 기름은 계란이 완성된 후 마지막에 살짝 뿌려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삼. 적절한 팬과 조리 도구 준비하기. 팬은 세라믹 코팅팬이나 스테인리스 스틸 팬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인 테프론 코팅팬은 고온에서 유해 물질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리 도구로는 금속 뒤집개보다는 실리콘이나 나무 소재의 도구를 사용하면 팬의 코팅 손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사. 중약불에서 천천히 조리하기. 오메가삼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너무 높은 온도에서 조리하면 산화될 위험이 큽니다. 따라서 계란 프라이를 만들 때는 중약불에서 천천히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팬을 중약불로 예열한 후 올리브오일이나 코코넛 오일을 살짝 둘러줍니다. 계란을 깨서 팬에 올린 후 뚜껑을 덮고 약한 불에서 부드럽게 익혀줍니다. 노른자가 반숙이 되도록 조리하면 영양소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오. 조리 후 오메가삼 기름을 더해 완성하기. 계란 프라이가 완성된 후 오메가삼가 풍부한 들기름이나 아마씨유를 살짝 뿌려줍니다. 이는 조리 과정에서 손실될 수 있는 오메가삼을 보충하는 방법으로 계란 프라이의 풍미를 더욱 살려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조리법을 따르면 일반적인 계란 프라이보다 영양가가 훨씬 높은 오메가삼 계란 프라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잘못된 조리법과 올바른 조리법을 비교하여 그 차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같은 계란 프라이를 만들더라도 조리 방법에 따라 영양소의 유지 상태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오메가삼을 제대로 섭취하려면 잘못된 조리법을 피하고 올바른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못된 조리법은 오메가삼을 파괴하고 오히려 건강에 해로운 성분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반면 올바른 조리법을 따르면 영양소를 최대한 유지하면서도 더욱 맛있는 계란 프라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각각의 방법을 비교하며 그 차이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계란 프라이를 만들 때 높은 온도에서 빠르게 조리하는 방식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조리하면 오메가삼가 산화되어 영양소가 파괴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오메가삼가 풍부한 들기름이나 아마씨유는 발연점이 낮아 고온에서 쉽게 변질되기 때문에 센 불에서 조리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계란을 조리할 때는 중약불을 사용하여 천천히 익히는 것이 영양소 손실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옥수수유나 해바라기유 같은 식용유를 조리할 때 활용하는 것도 피해야 할 요소입니다. 이러한 기름은 오메가육 함량이 높아 오메가삼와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오메가육을 과다 섭취하면 염증 반응이 촉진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리할 때는 올리브오일이나 코코넛 오일과 같은 산화에 강한 기름을 사용하고 조리 후에 오메가삼가 풍부한 들기름이나 아마씨유를 추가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계란을 너무 익혀서 조리하는 것도 또 하나의 문제입니다. 노른자가 완전히 익을 때까지 조리하면 오메가삼을 비롯한 여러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습니다.
또한 완숙된 계란은 질감이 단단해지고 소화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려면 계란을 반숙 상태로 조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부드럽게 익힌 계란은 영양소의 손실을 줄이는 동시에 더 고소하고 촉촉한 맛을 제공합니다. 단, 계란을 반숙으로 섭취할 경우 반드시 신선한 계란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못된 조리법과 올바른 조리법의 결과를 비교해보면 차이가 더욱 분명해집니다. 높은 온도에서 빠르게 조리한 계란 프라이는 바삭하게 익고 기름이 산화되면서 오메가삼가 손실됩니다. 반면 중약불에서 천천히 익힌 계란 프라이는 오메가삼을 최대한 유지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조리 후 들기름이나 아마씨유를 추가하면 오메가삼의 섭취량을 더욱 늘릴 수 있으며 풍미 또한 한층 깊어집니다. 결국 계란 프라이를 조리할 때 단순히 맛을 고려하는 것뿐만 아니라 영양소의 보존과 건강한 지방의 섭취도 함께 신경 써야 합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오메가삼 계란 프라이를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응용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메가삼가 풍부한 계란 프라이는 건강에 좋은 것은 물론 조리법에 따라 더욱 맛있게 즐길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계란을 프라이팬에 익혀 먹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재료와 조리법을 활용하면 영양과 풍미를 동시에 살릴 수 있습니다. 오메가삼 계란 프라이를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계란 프라이를 더 건강하고 맛있게 먹기 위해 가장 쉽게 시도할 수 있는 방법은 신선한 채소와 함께 곁들이는 것입니다. 계란 프라이에 브로콜리, 아보카도, 토마토, 시금치 같은 채소를 함께 곁들이면 오메가삼뿐만 아니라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보카도는 건강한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오메가삼와 함께 섭취했을 때 더욱 균형 잡힌 영양소 조합을 제공해줍니다. 또한 통곡물과 함께 먹는 방법도 좋은 선택입니다. 일반 흰빵보다 통밀빵이나 귀리 토스트 위에 오메가삼 계란 프라이를 올려 먹으면 식이섬유와 단백질을 함께 섭취할 수 있어 더욱 건강한 한 끼가 됩니다. 여기에 들기름이나 아마씨유를 살짝 뿌려주면 고소한 풍미가 더해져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오메가삼 계란 프라이를 색다르게 즐기고 싶다면 샐러드 토핑으로 활용하는 방법도 추천합니다. 계란 프라이를 잘게 썰어 신선한 샐러드 위에 올리면 단백질 보충은 물론 한 끼 식사로도 손색없는 영양 가득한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여기에 견과류나 치아시드를 추가하면 오메가삼 섭취량을 더욱 늘릴 수 있습니다. 계란 프라이를 보다 깊은 풍미로 즐기고 싶다면 저염 간장이나 발사믹 소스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소금 대신 저염 간장을 한두 방울 떨어뜨리면 감칠맛이 더욱 살아나며 발사믹 소스를 살짝 곁들이면 새콤달콤한 맛이 더해져 색다른 풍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많은 양을 사용하면 염분 섭취가 증가할 수 있으므로 적당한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한식 스타일로 변형하여 먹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오메가삼 계란 프라이를 따뜻한 밥 위에 올리고 들기름을 살짝 뿌린 후 김가루를 더하면 영양 가득한 건강식이 완성됩니다. 여기에 나물 반찬이나 된장국을 곁들이면 더욱 균형 잡힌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메가삼 계란 프라이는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으며 작은 변화만 주어도 영양과 맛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는 건강한 식습관을 위한 실천 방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특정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선택과 꾸준한 실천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오메가삼가 풍부한 계란 프라이를 만드는 것도 이러한 건강한 습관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여 이를 지속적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하루 한 끼라도 오메가삼가 풍부한 식사를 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계란 프라이를 조리할 때 조금 더 신경을 써서 건강한 기름을 사용하고 적절한 온도로 조리하며 신선한 재료를 곁들이는 습관을 들이면 자연스럽게 건강한 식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한 식습관은 단순히 좋은 음식을 먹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떻게 조리하며 얼마나 자주 섭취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오메가삼가 풍부한 계란 프라이를 한번 만들어 먹는 것보다 이를 꾸준한 식습관으로 정착시키는 것이 더욱 의미 있습니다. 식습관을 바꾸는 과정에서 처음부터 완벽하게 실천하려고 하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기존에 사용하던 일반 식용유 대신 건강한 기름을 사용해보거나 계란을 조리한 후 오메가삼가 함유된 들기름을 살짝 뿌려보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 함께 건강한 식습관을 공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함께 건강한 음식을 만들어 먹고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서 더욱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이 모이면 결국 더 건강한 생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 꼭 거창한 변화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하루 한 끼라도 더 건강하게 먹는 것, 더 좋은 재료를 선택하는 것, 그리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오메가삼가 풍부한 계란 프라이를 만들어 보면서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첫걸음을 시작해 보세요.